느헤미야 구 장. 이어 그달 이십사 일에 이스라엘 백성은 함께 모여서 금식하며 회개의 표시로 베옷을 입고 얼굴에 재를 묻혔다. 그들은 외국인과의 관계를 모두 끊고 일어나 자신의 죄와 조상들의 잘못을 자백했다. 그렇게 자리에 선 채로 반나절 동안 하나님, 그들 하나님의 계시의 책을 낭독했다. 또 반나절 동안은 죄를 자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했다. 여러 레위인, 예수아, 바니, 갓미엘, 스바냐, 분니, 세레뱌, 바니, 그나니 이 연단에 서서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레위인인 예수아, 갓미엘, 바니, 하삽느야, 세레뱌, 호디야, 스바냐, 브다이야가 외쳤다. 일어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합시다. 그 무엇으로도 기릴 수 없는 주의 영화로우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는 하늘과 하늘의 하늘과 모든 천사를 지으셨습니다. 땅과 그 위의 모든 것, 바다와 그 속의 모든 것을 주께서 살게 하시니 하늘의 천사들이 주를 경배합니다. 주께서 곧 하나님이시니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시고 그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고친 분이십니다. 주께 한결같은 그 마음의 진실함을 보시고 주께서 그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가나안 사람, 헷 사람, 아모리 사람, 브리스 사람, 여부스 사람, 기르가스 사람의 땅을 그에게, 그의 후손에게 주시겠다는 언약. 의로우신 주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주께서는 이집트에서 우리 조상의 고통을 보셨습니다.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이적과 기적으로 바로와 그 신하들, 그 땅 백성을 놀라게 하셨습니다. 주의 백성을 괴롭히는 그들의 교만을 아셨고 오늘까지 이어지는 명성을 친히 얻으셨습니다. 주께서는 우리 조상 앞에서 바다를 가르시고 그들이 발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건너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그 추격자들을 깊은 곳에 던지시자 그들이 풍랑이는 바다에 돌처럼 가라앉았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이 이동할 길을 주께서 보이셨습니다. 시내산에 친히 내려오셔서 하늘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올바르게 사는 길의 지침, 참된 가르침, 온전한 계명과 명령을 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새롭게 알려주셨습니다. 주의 종 모세를 통해 명령과 계명과 지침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배고플 때 하늘에서 빵을 내리시고 목마를 때 바위에서 물을 내보내셨으며 주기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 그것을 취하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조상은 교만했습니다. 고집스레 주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귀 기울이지 않았고 주께서 그들을 위해 행하신 기적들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완고해져 종으로 살던 이집트로 다시 돌아갈 생각까지 했습니다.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며 오래 참으시고 사랑이 넘치시는 분. 그래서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송아지상을 만들어 이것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이다 하고 외치며 계속해서 반역할 때도 주께서는 크신 긍휼을 베푸셔서 그들을 사막에 버린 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구름 기둥이 그들을 떠나지 않고 날마다 갈 길을 보여주었으며 밤이면 불기둥도 그들이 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의 선하신 영을 주셔서 지혜롭게 살게 하셨습니다. 주의 만나를 아끼신 적 없고 마실 물도 풍성히 주셨습니다. 사막에서 사십 년 동안 주께서 친히 돌보셨으므로 그들에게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옷은 헤어지지 않았고 발은 한 번도 부르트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나라와 민족들을 넘겨주시고 넉넉한 영토를 갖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헤스본 왕 시혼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했습니다. 주께서는 밤하늘의 무별처럼 그들의 자손이 많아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해 마침내 그곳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곳에 들어간 그들이 그 땅에 정착했습니다. 주께서는 거기 살던 가나안 사람들을 그들 앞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그 땅과 왕과 민족들을 주셔서 그들의 뜻대로 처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강한 성읍과 비옥한 밭을 취하고 잘 갖추어진 집과 물 웅덩이, 포도원, 올리브 과수원, 무성하고 광활한 과수원을 차지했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 기름진 것을 마음껏 먹고 배불렀으며 주께서 풍성하게 베푸신 복을 한껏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께 불순종하고 반역했습니다. 주의 율법을 버리고 주의 예언자들, 그들을 주의 곁으로 되돌리려 한 바로 그 예언자들을 죽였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그들의 사정은 더 나빠졌습니다. 결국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에게 넘기셔서 그들의 삶을 고달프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고통 중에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주의 다함없는 긍휼을 베푸시고 그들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구원자들은 원수들의 잔인한 압제에서 그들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편안하게 살만하면 그들이 이전 삶으로 다시 돌아갔고 오히려 더 악해졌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그들을 다시 운명에 맡기시니 원수들이 곧바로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다시 주께 부르짖었고 주께서는 다시 크신 긍휼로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이런 일이 수없이 되풀이되었습니다. 주께서 당신의 계시를 따르라고 경고하셨지만 그들의 반응은 막무가내였습니다. 그들은 주의 명령을 업신여기고 주의 계명, 곧 삶의 지침이 될 바로 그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그들은 이를 악물고 대들며 주께 등을 돌린 채 듣지 않았습니다. 주께서는 긴긴 세월 그들을 참으시며 주의 예언자들을 통해 주의 영으로 경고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듣지 않자 마침내 주께서는 그들을 이방 나라에게 넘기셨습니다. 그럼에도 주의 크신 긍휼 때문에 그들을 완전히 끝장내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아주 버리고 떠나지 않으셨으니 과연 주께서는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크신 하나님, 언약과 사랑에 충실하시며 엄위하고 두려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닥친 환난, 아시리아 왕들이 쳐들어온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왕과 대신과 제사장과 예언자와 우리 조상들, 그리고 주의 모든 백성에게 닥친 이 환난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닥친 이 모든 일은 주의 탓이 아닙니다. 주께서는 모든 일을 의롭게 행하셨고 우리는 모든 일을 악하게 행했습니다. 우리의 왕과 대신과 제사장과 조상들 가운데 주의 계시를 따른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은 주의 명령을 무시했고 주께서 주신 경고를 애써 거부했습니다. 그들의 나라에서 주의 너그러움과 선하심을 누리고 주께서 펼쳐두신 광대하고 비옥한 땅에 살면서도 그들은 주를 섬기지 않았고 악한 행실을 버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종이 되었습니다. 주께서 배불리 먹고 행복한 삶을 누리라고 우리 조상에게 주신 땅에서 말입니다. 이제 우리를 보십시오. 이 땅에서 우리는 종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땅의 풍작은 주께서 우리 위에 두신 왕들에게 돌아갑니다. 그들은 우리가 자기 소유인 양 행세하며 우리의 가축도 마음대로 합니다. 우리의 고통이 말할 수 없이 심합니다. 이 모든 일을 돌이켜보면서 이제 우리는 언약을 굳게 세우고 문서로 작성하여 우리 대신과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서명을 받아 봉인합니다. 아멘. 오늘은 느헤미야 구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칠월 십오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초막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사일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모여 금식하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그달 초하루에 다 하지 못한 회개와 자복의 기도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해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은혜를 입은 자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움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그들의 삶을 고치겠다고 언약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참된 회개는 기도로만 또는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삶의 돌이킴이 요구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로서 회개에 초점을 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죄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불 붙여지는 역사, 삶의 도덕적 개혁과 변화를 낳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